안녕하세요. 청년농부 박우일입니다. 배추 심느라 아주 바쁜 와중에 노지 홍고추가 아주 이쁘게 익어서 노지 홍고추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심은 노지 고추 아주 이쁘게 잘 자라주었고 대충 손바닥 정도의 크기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제가 홍고추는 작년부터 팔기 시작을 했어요. 전에는 대화농원에서 사용할 거, 그리고 가까운 지인분들께 판매할 거, 대부분은 고춧가루를 내서 고춧가루로 판매도 하고 선물도 하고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작년에 이제 좀 고추를 맛있게 잘 키우게 돼서 내가 홍고추를 판매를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년부터 판매를 시작하였고, 작년에 구매해 주셨던 분들이 올해 고추 심을 때부터 또 예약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제 그분들 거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주 이쁘게 잘 커가지고 정말 뿌듯합니다. 핸드폰으로는 굉장히 밝아 보이지만 지금 해질녘이어서 약간 어둑어둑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놈들도 구분을 잘 못하고 수확을 했는데, 이렇게 색이 어둑어둑하고 이렇게 좀 빨간 애들도 후숙을 시키면은 이렇게 다 이쁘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 그리고 얘네마저도 후숙을 하면은 조금 더 어두운 검붉은 색으로 이렇게 색이 변하는데, 고춧가루를 내었을 때 보면은 후숙을 하고 말린 고추가 훨씬 더 깔이 좋고, 그리고 그런 애들로 요리를 했을 때, 김장을 하거나 요리를 했을 때 훨씬 더 이쁜 색이 나옵니다. 많이 알고들 계시겠지만 고추를 수확을 하면은 이틀에서 3일 정도 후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홍고추 주문해 주신 분들은 별도로 후숙이 필요하지 않게 제가 이틀 정도 후숙을 한 다음에 발송을 하겠습니다. 올해도 제가 홍고추를 저희 대화농원에서 쓸 거, 그리고 예약 받은 거 정도 제외하고 이제 몇백 킬로씩 조금씩 이렇게 나누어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도 올리고 여기 앞에 나와 있는 번호로도 주문을 받으니까 홍고추 구매하실 분들 또는 고춧가루 구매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홍고추는 아마 10월 중순 지나가면은 절임 배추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밭 정리를 하느라 많이 바빠질 것 같아서 한 10월 중순까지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